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And he gave, 그리고 그는 주었어요. 그녀에게. 자, 그럼 그녀에게 해당하는 목적어 표현 뭘까요? Her. 그 다음에 그의 것을 주었다 라고 해서 그렇습니다. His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He gave her his. 자, 문장의 느낌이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his가 의미하는 건 무엇일까요? 그렇죠. His address. 그의 주소란 뜻이에요. 하지만 그냥 his를 써줘도 되는 게 his가 그의 것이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리가 없습니다. 틀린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완성된 표현 다시 한번 볼게요. She gave him her address and he gave her his. 사 번입니다. You, 너는요, 우리에게 주었어요. You gave us. 무엇을요? 너의 주소를요. Address는 address인데 누구의 주소? 너의 주소. 그렇죠. 그럼 너의에 해당하는 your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정말 잘했어요. And 우리는 주었어요. 당신에게. We gave you. 간단하게 말하면 한 단어로 우리의 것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ours 붙여주면 되겠네요. We gave you ours. 여기서 ours가 뜻하는 건 두 단어로 our address. 우리의 주소 되겠습니다. 오 번이에요. 그들은 너에게 주었어요. 뭐를요? 그들의 주소를. They gave you their address. 여기서 their은 그들의 의미죠. And 너는 주었어요. 그들에게 너의 것을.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You gave them 너의 주소. 근데 간단하게